아, 네, 안녕하십니까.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쨌든 제가 귀한 분 출연을 위해서 제가 대구까지 달려와가지고 잠깐 이렇게 출연을 부탁드렸는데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의성 테니스메이트 네, 이창엽입니다. 닥신TV 사내식당 편을 보고 갑자기 제 실명이 나와가지고, 예, 좀, <laughs> 좀 놀라기도 했고, 또 그걸 보고 그 동기가 또 연락이 왔더라고요.
아, 맞아요. 아,
예, 또 연- 연락이 와가지고 우리 닥신님 목소리도 듣고 싶어 해서, 예, 제가 연락을 하게 돼서 이렇게, 예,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저랑, 저랑 어떻게 알게 되셨죠? 저랑은?
공중보건의, 네, 제가 시작할 때, 예, 의성에서 공중보건의 할 때 이제 어, 거기 테니스 이제 레슨을 같이 받게 돼서 그때 처음 알게 됐고, 예, 그때 저희 둘이 예, 테니스를 상당히 많이 예, 같이 쳤던 기억이 나네요.
의성에서.
<laughs>
사람들이 잘 모르시니까 모르는 분들도 있어서 이제 공, 의사들은 공중보건의로 배치가 되면 이제 삼 년간 정확하게 삼십칠 개월 동안 이제 지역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데 제비뽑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맨 처음에는 이제 지역을 지원을 하는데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를 지원하겠다, 혹은 뭐 충남을 지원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보통 이제 대구 쪽에 연고지 있는 분들은 뭐 제 생각엔 경남이나 경북 이런 데 하겠죠, 아무래도 우선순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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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데 경북 정도를 지원해서 뭐 청도나 뭐 이런 데 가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칠곡이나 뭐 이런 데 가까운 데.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연고지가 이제 서울인데 이제 성격 자체가 저는 경상북도를 처음에 지원을 했어요. 지원을 했던 이유가 경기도나 이런 데 인기 지역인 충, 충남 이런 데를 쓰면은 이제 서울 쪽이 가까워서 수도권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긴 하는데 경쟁률이 높고 이제 떨어지면은 그냥 완전히 후순위로 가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완전 섬 지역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성격 자체가 이제 완전히 그냥 안전빵 위주로 하는 거라서 나는 그냥 멀어도 좋으니까 무조건 내륙을 가겠다고 하면 이제 사실은 경북을 쓸 수 있었고, 경북에서도 은근히 그 문경이나 이런 데쯤 영주쯤 가면은 그 서울을 딱 한 두 시간 컷이 되거든요.
네, 음,
그 규정 속도로 달려서.
네, 음,
경북에서 인기 지역은 이제 수도권 애들이 문경이나 영주 이런 데를 가고 싶어 하고, 약간 대구권 사람들이 경북에 이제 남쪽을 가고 싶어 하니까 상주, 문경, 영주 뭐 이 정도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경북을 썼어요. 근데 이제 제비 뽑기를 하잖아요, 도청에서.
네, 네.
번호표를 뽑는데 뭐 번호가 한 중간 이하쯤 나왔나 그랬었거든요.
네, 네, 네. 저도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 중간, <laughs> 중간 이하가 보통 거기 가잖아요.
<laughs>
의성 정도를 약간 애매해가지고.
네, 네.
저는 사실 그때 의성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의성을 그때 처음 들었어요. 아예 들은 적이 없었고, 그 의성하면 사람들은 마늘로 알던데 저는 이제 마늘조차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막, 막 여기를 막 골라야 되는데 그 도청 공무원이 아, 그냥 여기 좋으니까 그냥 여기 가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뒷사람도 뽑아야 되니까 막 고민할 시간이 없고, 뭐, 뭐 검색이라도 하고 싶은데 이게 뭐 전혀 예상하지 않은 지역밖에 안 남으니까, 와, 그래서 아예 plan B, plan C에 없던 지역을 갑자기 가게 됐고, 그래서 의성에서 만나게 됐죠.
음, 네, 네, 맞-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저는 솔직히 어느 정도냐면, 저는 의성에 이제 도청에서 제비뽑기 하고 이제 다음날 의성 보건소로 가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집이 서울이니까 서울로 갈 수는 없고 이제 적당히 자고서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의성 보건소 가야 되니까, 와, 그거 아직도 생, 생각이 생생하네. 그날이 사월 십사일 밤이었는데 그 도청에서 제비뽑기 한 날이 사월 십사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십오일 날 이제 보건소로 가야 되는데 지역에 제가 이제 어, 의성을 가서 자야겠네 하면서 제가 했던 게 무슨 짓을 했냐면, 호텔 예약하는 앱 있잖아요.
네,
그런 걸로 의성을 쳤어요. 그래갖고 저는 아, 지금 비싼 데는 가기 좀 그렇고 그냥 비즈니스 호텔 좀 싼 데 있으면 그런 데 좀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검색을 했는데 이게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이상하다 이러고서는 의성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진짜 저는 군 단위가 그런 정도의 규모인지는 몰랐거든요. 그날이 사월 십사일 밤이었는데 그, 그 선생님이랑 저랑 다니던 그 돼지국밥집 있잖아요. 터미널 앞에.
네, 네, 네.
그거, 그거 없어졌던데.
아, 그런가요?
그거 없어졌어요.
아,
그 국밥집 옆에 있는 그 명품 모텔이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서 그날 사월 십사일 날 밤에 잤었죠. 그 지코바 치킨 시키고서는. 그래서 선생님 저랑 이제 의성에서 처음 만났는데, 선생님 근데 자기소개 조금 하다 말았는데 이제
네. 아, 네. 저는 어, 대구 출신이고, 현재 대구에서 어, 봉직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어지럼증 전문으로 보는 병원의 아, 신경과 전문의로.
신경과 선생님이시고, 그쵸.
네,
그래서 저랑 처음에 이제 친하게 된 거는 의성에 있는 공보의들이 이제 퇴근하고 나서 뭐 여가 시간을 갖잖아요. 그 지역에서 뭐 이제 멀리 가진 못하니까 이제 의성 읍에 테니스 코트가 있고 거기서 이제 테니스를 쳤죠.
네, 네.
선생님을 저랑. 선생님 테니스 얼마나 치셨어요?
어, 테니스, 저는 대학교 입학할 때, 어, 그 의대 안에 테니스 동아리에 가입을 하게 돼서, 예, 그때 테니스를 처음 시작했고, 예, 학생 때나 공보의 가서, 그리고 지금도 어, 그렇게 뛰어난 실력은 아니지만, 어, 테니스 동호인으로 예, 테니스 즐겨, 즐기면서 예, 치고 있습니다.
네. 그냥 일주일에 몇 번 치세요, 테니스 지금?
아, 요즘에는 이제 좀 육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많이는 못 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예, 그렇게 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사실 그 의성에서 테니스 레슨 받을 때 그 의성읍에 있는 그 코치님 누군지 아시죠?
개홍구. 네, 네, 네.
개코 개흥구 코치님이 저는 지금까지 제가 배웠던 코치님 중에서는 제일 좋았거든요.
네.
이제 개흥구 코치님은 저한테 알려줬던 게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테니스를 치고 나서 어느 위치로 가서 두 번째를 받고 그 다음으로 가서 뭐를 하는, 이렇게 뭔가 세트를 쭉 돌리는 거를 연습시켜 줬거든요. 그러니까 뭐 서브 넣고 어디서 한번 받고 앞으로 가서 발리 받고 뭐 이런 거를, 테니스 되게 잘 치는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 어떤 얘기인지 아세요 혹시? 제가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테니스는 발로 치는 거라고.
아, 네, 네, 그쵸.
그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아, 네, 마- 많이 들어봤죠.
네, 그래서 가끔 테니스를 진짜 잘하는 사람은 이제 발로 테니스를 한다.
네.
그래서 개흥구 코치님이 이렇게 포지션을 맨날 알려줬고, 테니스를 할 때 어떤 자세가 예쁜 자세인지를 이렇게 팔을 구부리면서 이렇게 딱딱딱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레슨을 해줬거든요.
이렇게 좀 자세나 스텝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계용구 코치님처럼 좀 구체적으로 좀 섬세하게 가르쳐 줬던 분들은 예, 그렇게 흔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테니스, 네, 죄송한데 제가 이게 일 차로를 계속 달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왜냐면, 아 이게 방송에서 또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사실.
<laughs> 네, 그렇죠. 네, 말씀, 말씀, 네. 네네.
이제 일 차로는 추월차로니까. 선생님 어디 근무하셨죠? 의성에서?
의성에서 저는 어, 봉양이라고 예, 의성 아이씨 바로 앞에 있는 봉양면에 근무를 했습니다.
봉양에 삼 년 계셨죠?
네, 삼 년 거기 다 있었습니다. 네.
봉양이 의성 공보의들이 선택하는 인기 지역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대구에서 출퇴근이 그나마 가능한,
어떻게 보면 봉양이 제일 인기 지역이죠, 사실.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봉양이 톨게이트 바로 앞이니까, 의성 톨게이트 앞이라서 사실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toll to toll이 가까우면 이게 다닐만 한데, 예를 들어서 제가 있었던 옥산에서는 읍까지가 아무리 빨리 와도 십오 분, 이십 분이 걸리고, 읍에서부터 봉양이 또 뭐 한 십오 분 걸리잖아요.
대구에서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럼 최소한 삼십 분 와야 이제 봉양으로 와서 거기서 의성 톨로 해서 이게 무슨 고속도로더라? 영, 중앙고속도로로 나오니까 그게 엄청 큰 거죠, 사실은.
예, 중앙고속도로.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봉양에서는 바로 고속도로를 탈 수 있고, 그럼 의성의 보건소를 배치돼서도 제비뽑기 하잖아요.
예. 네. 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서도 선생님 거의 상위권이었겠죠, 그죠?
예, 그때 고, 고, 그때 좀 어떻게 보면은 제가 운이 좋았던 게 그때 당시에 의성 보건소에서 응급실을 운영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
의- 응급실을 운영을 하는데 이제 좀 신경과 전문의가 필요했고, 예, 내과 전문의, 예, 소아과 전문의 요, 요렇게 세 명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요 세 명한테는 좀 우선권을 줬습니다.
맞다.
그, 그 지역 안에서 예, 네네, 그 어디를 가고 싶은 데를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줘가지고 제가 뭐 그때 제비 뽑기는 안 하고 어, 봉양을 바로 선택을.
아, 어떤 선생님들인지 기억 다 나요. 아, 그래서 선생님 의성보건소에 응급실도 담당을 했었죠. 응급실을 좀 운영을 했었죠.
네, 한, 네, 한 일 년 정도? 예, 그렇게 담당을. 네네.
동생병원인가 뭔가가 이제 응급실 운영하는 게 없어지고 나서 이 지역에 이제 응급실이 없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그래서 응급실을 하나 운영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전문의 선생님들, 우선 내과, 소아과, 신경과가 이제 바이탈과니까 그 선생님들을 이제 저녁에 운영을 이제 페이를 좀 주고 응급실을 했는데, 거기 보건소에서 그냥 간단한 밤에 진료할 수 있다는 정도의 의미.
네. 그렇죠. 경한 환자들. 네네. 경한 환자분들 밤에 솔직히 뭐 갈 데가 아예 없으니까.
뭐 그래도 아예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나니까.
예, 예. 그 밤에도 운영하는 병원이 있다. 뭐 요 정도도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뭐 아예 없어서 진짜 막 별거 아닌 걸로 안동까지 가는 것보다는 뭐 있는 게 그렇게 보면 의미는 있어.
예, 그렇죠. 네네네. 그- 그래서 어지럼증 환자분은 비교적 제가 <laughs> 좀 자신 있게 봤는데, 예, 그런 경우도, 예, 그런 경우, 그, 그 경우는, 어, 전정신경염이라고, 어, 이게 비교적 진찰만으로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안진 소견이 나와가지고, 예, 그런 경우도 어떻게 보면 이게 말초 질환이긴 하지만, 예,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입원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거였어요? 네. 예.
예, 그런, 그것도 어느 정도 제가 좀 진단을 해서, 예, 그것도 소견서를 써가지고 안동으로 입원을 할 수 있도록 그 정도, 제가 볼 때 그 정도, 제가 볼 때 그 정도 역할을 한 것만 해도, 예, 충분히 의성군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그런 응급실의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이 차 얘기 잠깐만 해볼게요. 이 차는 선생님이 신차로 구입하신 거죠?
네, 이게 제 첫 차입니다. 첫 차.
아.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